아이고.
균형도 못 잡으셔.
그 비틀비틀 하시네요, 갑자기.
아프니까.
어머, 어머, 손가락도 아프신 거예요?
저거 걸레 짜면 안 돼.
맞아요. 쪼그려 앉아서 걸레를 짜는 행동은 손 관절뿐만이 아니라 무릎 관절에도 최악의 자세예요.
아이고.
온몸이 뭐 쑤시고 아프니까 그런 것들이 생활의 질을 좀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죠.
어머.
아이고, 이제 청소하는 것도 힘들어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떡하냐.
아유, 저렇게 청소하는 것도 힘드셔서.
아이고. 저게 안 그러던 사람이 건강했던 사람이 아프면 더 서럽거든요.
아유, 미치죠, 정말.
일단은 이제 긴 시간을 노동을 할 수 없다라는 거, 피로가 빨리 오는 거, 이런 것들이 일상의 불편함을 많이 초래하죠.
아니, 보는 우리가 다 속상한데.
아, 이제 자전거도 이제 안 탄 지가 오래되고 이제 그만 다 집어넣어야 되겠다.
자전거도 안 탄 지 오래돼 버렸대.
어쩌지?
옛날엔 자전거도 잘 타시고 그러셨나 봐요.
네, 좋아했죠. 예전에는 뭐 1시간 거리도 자전거를 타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몸이 아프고 이렇게 뭐 관절이 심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자전거를 탈 생각을 이제 안 해요. 이제 내 타던 거니까 이제 자전거를 이제 보이는 곳에서 미련으로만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버리지 못하고 언젠간 다시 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 아이, 그렇게 짜는 거 안 되는데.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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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 온찜질을 또.
아, 찜질 하시려고?
코니야, 엄마가 다리가 아파. 어떡하지? 어? 코니가 안 아프게 좀 해줘봐. 엄마 다리 좀. 엄마 이거라도 하니까 좀 낫다.
그래, 찜질하고 하면 조금 나은 것 같더라고요. 아, 이거 너무 일상생활에 지장이 너무 많네요.
아유, 저 정도 해도 손가락이 아프신가 봐.
그러니까 차가운 거를 만지면은 더한가 봐요. 그러니까.
관절이 많이 아프다 보니까 요리도 거의 아주 간단한 위주로다가 준비를 해서 섭취를 해요.
예. 아우, 너무 조촐하시다, 식사가.
지금도 이렇게 무릎이 아픈데 여기다 더 체중이 늘어나면 무릎이나 이런 몸이 더 많이 아플 것 같아서 무던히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악순환이다. 아프니까 대충 먹고 대충 먹으니까 더 아프고.
뭐 일단은 저는 다시 뭐 또 친구들이랑 이제 뭐 장거리 여행도 가보고 싶고 뭐 일상생활이 이제 그 무기력하지 않게 원활히 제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는 거를 원하죠.